아, 미니입니다. <laughs> 미니님. 네. 아, 그냥 미니라고 불러주세요. 미니. <laughs> 태국, 태국? 네, 맞요저 어렸을 때 태국 살 나왔거든요. 진짜요? 네, 큰 엄마가 태국인이에요. <웃음> 진짜요? <웃음> <웃음> 헐, 대박 <웃음> <웃음> 헐, 그러면 언니 태국. 헐국면 오늘 태국, 태국을 할수 있어요. 태국 1부터 10까지 못해요 <laughs> <laughs> 네, 송삼씨, <laughs> 하때가오국 대 뭘! 민니 님 저는 찰리 푸스 님이랑 슬리나 고메스 님의 We Don't Talk Anymore 그날 아, 아, 음, 네, 좋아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Like we used to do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Like we used to do 자가 가세요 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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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두는 거야? 여기 두는 거야? 오 마이 갓 대박, 사건 자, 연스럽게안 나오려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아니요. 웃음> 아, 이거. 장찮아괜 찍어야겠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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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괜찮 괜찮아. 괜찮아. 데로 해. 지금 몇 번째죠? 아 네 번째. <laughs> 다시 낯가리기 시작했다. 어떻게 오셨는지. 필리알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화사 선배님도 필리알 좋아해가지고 어, 같이 하면 같이 하면 어떨까 싶어서 왔습니다. <웃음> <웃음> 아 죄송합니다 왔어요 제가. 안될때 <laughs> 아, 아, 되게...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아저 씨께서 정해주시면 <laughs> oh <my God. 웃음> 눈을 가리, 가리고 있을까요? <웃음> <웃음> 아! <진짜. 웃음> 아 땀나 잠깐만 <laughs> 커플 게임 같다 커플 게임 아니 아니 잠깐 만 숨기지 마세요 아 진짜 그래야 아, 되지 한편으로 너무 감사한데 어, 너무 난처하더라고요 음, 노래를 살짝 <laughs> 불러 음, 죄송합니다 아리칭 Maybe I don't feel so good. Sex words you never u n d e r s t a n d I'll never let you go. Five words you'll never say.